초등생 자녀 핸드폰 구입과 안전 가이드. 부모는 초등학교 자녀에게 스마트폰이나 핸드폰을 사주어야 하는가? 모든 가족의 입에 오르내리는 불타는 질문이다. 대부분의 육아 전문가들이 지적하듯이 모든 가정에 맞는 대답은 아무도 없다. 이에 대한 결정은 대체로 가족의 필요성, 아이들의 성숙도 수준, 그리고 안전도구의 기능이다. 초등학교 자녀의 핸드폰 구입 결정은 나이와 더의 관련이 있고 책임감 있는 사용을 위한 토대를 마련하는 것과 더 관련이 있다. 선불 휴대폰, 통화 시간과 기능을 제한하고 인터넷 사용을 제한하며 원하지 않는 기능에 대한 접근을 방지하고 전반적인 사용과 사용 패턴을 감시할 수 있습니다. 휴대전화의 활동과 사용을 감시, 걸려온 수상한 통화, 사용기간 또는 통신에 대해서는 정기적으로 청구서를 검토하십시오. 사용 제한, 아이들이 통화, 온라인 상호작용을 스스로 처리할 수 있을 정도로 성숙해질 때까지 휴대폰 사용을 부모의 존재에서만 하도록 제한하는 것을 고려해보세요. 초등학교 자녀 핸드폰 사용에 대한 부모 가이드 안전 규칙, 온라인에서 개인정보, 예, 이름, 주소, 생일, 학교 또는 전화번호를 공유하지 말아라. 낯선 사람이 접근할 수 있는 인터넷에는 자신의 사진이나 동영상을 절대로 업로드하지 말아라. 언제 어디로 나갈 것인지, 현재 어디에 있는지 또는 어디로 향하고 있는지 등을 온라인에서 인맥이 만들어진 사람들에게 절대 말하지 말아라. 사진을 다운로드하거나 전자메일, 첨부 파일을 클릭하거나 알 수 없는 원본에서 원하지 않는 온라인 링크를 방문하지 말아라. 모바일 네트워크 게임은 캐릭터로 사실이 아님을 인지해라. 모바일 중독과 눈의 건강을 위하여 사용시간을 제한해라. 핸드폰 사용이 늦어진다고 걱정하지 마세요. 초등학교 기간 내 책임감 있는 핸드폰 사용자가 되면 십육 세 이후 그들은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자연스럽게 핸드폰 모바일 환경에 스스로 적응하게 됩니다. 책임감 있는 핸드폰 사용의 부모 가이드는 오늘날 아이들에게 책을 건네주거나 건강한 음식을 먹는 방법을 알려주는 것과 같은 또 다른 육아 의무다. 기술 사용에서 도망치기보다는 자녀 교육, 적절한 에티켓 시연, 규칙 테스트 등을 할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해 보십시오.